옛 연인이 정산을 요구할 때 배우 김부선, 거물 정치인 이재명에게 보내는 쓰라린 청구서. 한편의 막장 드라마보다 더 극적인 한국의 정치판. 이곳에서 대중의 눈을 뗄 수 없게 만드는 공개적인 채무 변제 요구가 한창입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스캔들의 여왕 배우 김부선 씨와 거물 정치인이자 현 더불어민주당 대표인 이재명 씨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번 청구서에 적힌 것은 돈뿐만이 아닙니다. 그녀의 커리어와 명예, 그리고 눈물로 얼룩진 세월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청구서, 나와 내 딸의 배우 인생을 돌려달라. 어느 화참한 날, 당신이 권력의 정점에 서 있는데 옛 연인이 나타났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추억을 곱씹기 위해서가 아니라 당신 때문에 입은 피해 목록이 빼곡히 적힌 종이를 내밀기 위해서 말입니다. 이재명 대표를 향한 김부선 씨의 현재 모습이 바로 그렇습니다. 김부선 씨는 억울함과 냉소가 뒤섞인 목소리로 이렇게 외칩니다. 내 죄는 당신을 사랑한 것밖에 없다. 그녀는 스캔들이 터진 후 자신과 딸의 삶이 얼마나 비참해졌는지 그림을 그리듯 묘사합니다. 한때는 이름 있는 배우였던 그녀와 배우인 딸은 스캔들 이후 하루아침에 실업자 신세가 되어 하루하루를 힘겹게 버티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녀는 그 주범으로 이재명 대표와 그의 열성적인 지지자들인 개딸들을 주저없이 지목합니다. 악성 댓글과 언론의 집요한 관심이 자신의 모든 경력의 문을 닫아버렸고 지상파 방송에서는 더 이상 자신을 부르지 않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녀의 요구는 매우 명확하고 정산 또한 확실합니다. 당신은 정상에 올랐으니 이제 나와 내 딸을 배우 자리로 돌려놓을 책임이 있다. 전선을 넓히다. 가족이라는 아킬레스건을 향한 공격. 김부선 씨가 그저 밥줄을 되찾는 것에서 멈출 것이라 생각했다면 큰 오산입니다. 그녀는 대담하게도 전선을 넓혀 이재명 대표의 가장 약한 고리인 가족을 향해 포문을 열었습니다. 바로 그의 아들 문제입니다. 그녀는 이 대표 아들의 도박 중독이 마약 중독만큼 심각하며 성적인 발언 수위 또한 보통이 아니라고 충격적인 주장을 펼쳤습니다. 그러면서 이 대표에게 아들을 정신병원에 입원시켜 치료부터 받게 하라고 공개적으로 조언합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이재명 대표가 정치에만 몰두해 가정을 돌보지 않았기에 아들이 외로움과 방치 속에서 학대받아 엇나간 것이 아니냐는 추측성 시나리오까지 덧붙입니다. 그녀의 마지막 충고는 치명타와도 같습니다. 정치적 쇼를 하기 전에 아들 치료부터 시켜라.
과거로 필름을 되감다. 그림 같던 사랑과 운명의 신체 특징. 대중에게 자신이 왜 이토록 끈질기게 빛을 받으려 하는지 이해시키기 위해 김부선 씨는 과거의 연애사를 상세히 공개하는 것도 잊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이 대표와 일 년 오 개월간 교제했다고 주장하며 데이트 장소, 차량, 그리고 심지어 그의 신체에 있는 특징적인 점까지 구체적으로 언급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한편의 로맨스 사기극처럼 시작됩니다. 처음에는 이 대표를 매력적인 미혼 변호사라고 믿었고, 특히 그가 아내와는 각방을 쓴다고 말했을 때 결혼까지 꿈꿨다고 합니다. 하지만 자신이 그저 세 번째 사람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 그 꿈은 산산조각 났습니다. 반면 이재명 대표 측은 모든 의혹에 대해 전혀 사실무근이라며 일관되게 부인해왔습니다. 심지어 김부선 씨를 환각 환자라고 부르거나 입에 담지 못할 욕설을 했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이처럼 그는 그렇게 말했다, 그녀는 이렇게 말했다 식의 공방은 수년간 지루하게 이어져 왔습니다. 마지막 청구서, 사랑의 유효기간이 끝나면 남는 것은 정산뿐. 결국 이 모든 것을 통해 김부선 씨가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한 언론사는 이 상황을 청구서를 내밀고 있다는 한마디로 요약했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권력의 정점에 오르자 김부선 씨는 자신이 철저히 이용당하고 버려진 것에 대한 보상을 받을 때가 왔다고 느끼는 듯합니다. 그녀는 이 대표가 무시 전략으로 자신을 깎아내리고 있다고 비난하며 개인 유튜브 채널을 자신만의 법정으로 삼아 직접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이 대결은 단순한 연애 스캔들을 넘어섭니다. 이는 권력, 배신, 그리고 명성이란 무엇인지에 대한 한편의 블랙 코미디입니다. 과연 이것은 상처받은 한 여성의 정의를 위한 외침일까요? 아니면 치밀하게 계산된 관심 끌기일까요? 혹은 한국 정치 역사상 가장 시끄럽고 씁쓸한 채무 변제 요구일 뿐일까요? 그 답은 당사자들만이 알겠지만 관객인 우리는 팝콘을 준비하고 다음 막을 기다릴 뿐입니다. 배우 김부선이 이재명 성남시장을 공개적으로 여러 번 저격하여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하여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녀는 과거 스캔들과 관련하여 폭로하기도 했는데 일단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김부선은 한 언론과의 인터뷰를 통하여 이천칠 년 변호사 출신의 한 정치인과 데이트를 즐겼으며 잠자리를 함께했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그녀는 그 변호사라는 사람이 총각이라는데 그의 인생이 참 짠하다고 말하면서 인천 앞바다에서 어느 연인들처럼 사진을 찍거나 자신의 가방을 대신 메어주는 등 그렇게 다정하게 데이트를 했다고 합니다. 며칠 안 가서 같이 자게 되었다고 밝혔는데 김부선은 정말 오랜 세월 혼자 외롭게 보냈고 자신에게 그렇게나 적극적인 남자는 없었다며 행복했었다고 합니다. 이재명 김부선 잠자리 관련해서 이야기가 나온 것은 이 인터뷰 때문에 나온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내용을 살펴볼 텐데 저 당사자가 이재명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어서 김부선은 다음날 아침에 자신이 해주는 밥을 먹고 가는 것이 자신의 시나리오였는데 그 사람이 옷을 주섬주섬 입었다고 합니다. 농담으로 여우 같은 처자와 토끼 같은 자식이 있는 것 아니냐고 말했는데 답이 없었다고 합니다. 유부남이었던 것이죠. 그 남자로부터 정치를 하지 않을 것이라는 약속도 받고 관계가 마무리된다고 생각했지만 그가 지방선거에 출마하여 당선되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 김부선 정치인 누구인가에 대해서 궁금할 수밖에 없는데 당시 인터뷰 기사에서 해당 정치인의 실명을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재명은 변호사 출신이고 이천십 년 지방선거에서 성남시장으로 당선되었기에 저위에 언급한 내용들과 상당 부분 일치해 오해를 불러일으키게 만들었죠. 이재명 김부선 스캔들은 그녀가 인터뷰를 하면서 사실과 다르게 언론에 나오게 된 것입니다. 이 기사가 나가고 이재명이 바로 지목되었으나 그는 천구백육십사 년생으로 육십일 년생인 김부선과 동갑내기가 아닐 뿐더러 김부선 역시 이니셜조차 다르다고 말해 사건이 일단락되었습니다. 이재명 김부선 딸 관련 김부선과 관련하여 이재명의 트윗으로 또 한 번의 스캔들이 점화되었던 적이 있습니다. 김부선 씨가 딸 양육비를 못 받았다고 말하며 법에 대하여 문의하기에 변호사 사무실 사무장과 상담을 주선했던 적이 있는데 상담한 결과 벌써 양육비를 받았던 것을 드러나 포기시켰다. 그런데 그것을 가지고 남 탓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당시 트윗에는 김부선이 지난 이천십삼 년도에 페이스북에 올린 글과 함께 캡처된 링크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김부선은 이천십삼 년 당시에 이재명 변호사님 제 아이 아빠 상대로 위자료와 유산 양육비를 전부 받아준다며 약속을 하더니 어느 날 종적을 감추셨네. 그 덕분에 나는 쫄쫄 굶고 있다. 왜 거짓말을 했나? 내가 차영보다 못한 것인가? 차영이는 한 달에 천이백만 원의 양육비를 받고 있을 때 나는 이웃에게 얻어먹었다. 당신은 정말 무책임한 변호사다는 비난의 글을 올렸었고 이내 삭제한 적이 있습니다. 차영이 누구냐면 전 민주당 대변인으로 조용기, 순복음 교회 목사, 아들 조희준과 동거 중에 아이를 출산하고 이천사 년까지 월 천이백만 원에 이르는 생활비와 양육비를 받아왔었다고 합니다.
이재명 형수 쌍욕의 진실. 셋째 형과 형수가 어머니에게 폭행과 그리고 쌍욕을 해서 이재명이 형수의 쌍욕으로 맞받아 친 것일 뿐이라고 합니다. 다 이유가 있었군요. 앞뒤 전후 살펴보지 않고 무조건 비난하기에 바쁜 사람들이 문제인 듯합니다. 이재명 아들은 두 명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이름은 이동호 이윤호라고 하며 이천십사 년 당시 그가 재선할 때 이재명 큰아들은 공군의 군 복무를 하고 있었다고 하며 작은아들은 고려대학교에 다녔다고 합니다. 이재명 김부선 관계와 관련해 앞서 알아봤듯이 온라인에 여러가지 이야기가 나돌며 큰 논란이 일었었는데 그와 관련해 이재명은 적극적으로 해명에 나섭니다. 김부선 씨가 인천에서 사진을 찍고 일 년이라는 기간 동안 미래를 즐기느라 천만 원이나 들여서 월세까지 살았다는데 그 사람을 찾아보라면서 말이죠. 해당 김부선의 정치인이 누군지 정말 궁금하네요. 이재명과 김부선은 지속적으로 엮이고 해명하고 사과하면서 이제는 좀 잠잠해지나 했더니 오늘 김부선이 또 한 번 자신이 이재명에게 면담을 거부당한 후 성남시 관계자들에게 폭행당했다고 주장하며 고소한댔다가 취하를 했다고 하는데 도대체 무슨 의도로 계속 이러는 건지 저희가 의심될 지경입니다.